네, 신호콜 주세요. 네. 싸하, 안녕하세요. 매주 한번 여러분들을 찾아오는 양국의 SSAVANNA 라이브 양싸라 오늘도 시작합니다. 네, 오늘은 무슨 이야기로 여러분들의 뭐 과학이라던가 의학이라던가 기술과 관련된 이슈를 정리해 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최근에 이제 의대 정원 확대를 놓고서 엄청 시끄러워요. 그래서 의대 정원 확대를 둘러싼 맥락은 무엇이고, 의대 정원 확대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리고 의대 정원 확대를 하면 과연 많은 시민들이 기대하는 것처럼 어, 소아과 오픈런을 하는 일도 줄어들고, 그리고 뭐 필수 의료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 시민들이 좀 더 안전하게 생명과 안전을 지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대 정원 확대될 것 같아요. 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어, 왜냐하면 음, 대통령의 의지가 <laughs> 굉장히 강합니다. 네, 어, 아마 여러분들이 뉴스를 쭉 이 이슈에 관심이 있으셔가지고 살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음, 바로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어, 지금 연 전체 의과대학교의 신입생의 정원이 삼천오십팔 명이에요. 삼천오십팔 명의 정원을 어, 연 기준으로 천 명 이상 확대하려고 하는 발표가 예정되어 있다가 어, 지난주에 이제 발표가 안 되고 그냥 어, 수면 밑으로 일단 가라앉은 상황을 여러분들이 뉴스를 통해서 확인하셨을 텐데, 어, 제가 취재해온 바에 따르면 일단 대통령과 그리고 용산 대통령실의 의지가 굉장히 확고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연 삼천오십팔 명의 의대 정원을 어, 최대 한 사천 명 수준으로 혹은 천 명까지 늘리지 못한다 그러면 한 오백 명 수준이라도 늘리는 게 필요하다라는 공감대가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최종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잖아요. 최종적으로 이 사안을 결정하는 데 영향력을 행사할 대통령의 의지가 확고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어, 갑론을박 논란도 있고, 그리고 또 뭐 찬반 논란도 있고, 또 진통이 있겠지만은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연말까지 혹은 뭐 내년에 의대 정원이 뭐 작게는 한 오백 명 수준에서 많게는 천 명 수준까지 확대되는 건 사실 그냥 기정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몇 차례 이제 몇 가지 질문들이 떠오르겠죠. 일단 지금 현재의 의대 정원에서 뭐 작게는 오백 명, 많게는 천 명 정도의 의대 정원을 늘리는 건 과연 타당한 정책 결정인지 또 궁금할 테고, 그리고 윤석열 정부가 굳이 지금 이 시점에 의대 정원을 늘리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인지도 궁금할 테고, 그리고 이게 정치적인 결정인지 아니면 우리 공동체에 꼭 필요한 결정인지 또 궁금할 테고, 그리고 과연 이런 결정에 따라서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날지 부정적인 효과가 나타날지도 궁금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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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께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이게 정치적인 결정이냐라고 여러분들께서 물어보신다면 뭐 세상 일에 정치가 개입되지 않은 일이 없으니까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이나 윤석열 정부도 이 결정이 정치적으로 미칠 파장을 계산을 하겠죠. 자, 그렇지만 정파적인 결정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 정파적인 결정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자, 이 양싸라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윤석열 정부를 지지하는 분들도 있고 윤석열 정부를 싫어하는 분들도 있고, 어, 전에 문재인 정부를 좋아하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문재인 정부를 싫어하는 분들도 있겠습니다만은 의대 정원 확대는 자, 그런 사안이 아니에요. 문재인 정부 때도 의대 정원 확대 추진했었어요. 자, 그리고 그 대개 문재인 정부에서 추진했던 걸 윤석열 정부에서는 대체로 잘못된 것이라거나 혹은 시원치 않게 보고 있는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놀랍게도 의대 정원 확대 이 정책은 문재인 정부에서 추진하다가 실패했거든요. 그 문재인 정부에서 추진하다가 실패한 정책을 윤석열 정부에서 그대로 가져와 가지고 지금 더 세게 밀어붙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의대 정원 확대는 진보냐 보수냐 혹은 국민의힘이냐 민주당이냐에 상관없이 그냥 공이 어, 여야 정치권에서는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윤석열 정부가 추진하니까 의대 정원 확대는 어, 하지 말아야 되라든지 혹은 문재인 정부 때 추진했던 거니까 의대 정원 확대는 하지 말아야 돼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건 팩트를 제대로 모르시고 이야기를 하는 거라는 겁니다. 자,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면 의대 정원 확대는 문재인 정부 때도 추진을 했고 윤석열 정부 때도 추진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 고민되시겠죠. 자, 문재인 정부 때도 의대 정원 확대를 추진했었고 바통을 이어받아가지고 윤석열 정부 때도 의대 정원 확대를 추진하려고 한다 그러면 의대 정원 확대 뭔가 이유가 있겠네. 네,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일단 역사적인 사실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 의대 정원이 사실은 원래는 삼천오백 명이었어요. 자, 이천 년까지만 하더라도 의대 정원이 삼천오백칠 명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의대 정원은 삼천오십팔 명이거든요. 이상하죠. 의료 수요는 더 늘어나는데 의대 정원이 확대되는 게 정상일 것 같은데 오히려 의대 정원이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자, 정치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천 년에 뭐 지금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는 이천 년에 세상에 없으셨던 분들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자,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서 세기말 밀레니엄 이천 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어, 의약 분업이라는 어, 한국의 의료계 역사상 가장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였던 의약 분업이라고 하는 대사건이 있었습니다. 자, 이 방송을 보시는 옛날 사람들은 기억을 하시겠지만 옛날에는 동네 병원에 가면 동네 병원 의사 선생님이 약을, 약을 처방을 해주면 그 병원에 제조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병원에서 약을 타가지고 가기도 했었고요. 우리가 종합병원에서 지금 약 타는 것처럼. 자, 그리고 굳이 병원에 가지 않아도 동네 약국에 가가지고, 아, 제가 지금 배가 아프고 감기가 걸리면은, 자, 약사가 의사의 처방전 없이도 의사의 처방에 필요한 약들을 처방해 줬었습니다. 자, 이게 이천 년대 전까지의 상황이에요. 근데 그런데 이천 년에 처방은 의사가 하고 조제는 약사만 하는 의약 분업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이런 의약 분업이 이루어지면서, 의약 분업이 이루어지면서 당시에 의사들이 엄청나게 반대를 많이 했었어요. 왜냐하면 처방하고 조제까지 하는 권한에서 조제 권한을 약사한테 떼준 거잖아요, 의사 입장에서는. 그래서 엄청나게 의약 분업을 반대를 했었습니다. 이제 그 반대가 과연 적절한 반대였는지는 오늘의 주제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의 의약 분업은 이미 되었으니까. 자, 그래서 당시에 의약 분업을 추진했던 김대중 정부, 그리고 그 김대중 정부를 이어받은 노무현 정부 입장에서는 의사들을 달래기 위한 당근을 줄 필요가 있었어요. 그래서 의약분업 당시에 삼천오백칠 명이었던 의대 연관 정원을 사 년에 걸쳐 가지고 십 퍼센트 정도 감축해 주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 년에 삼천오백칠 명이었던 의대 정원이 계속 줄어서, 계속 줄어서 이천육 년이 되면은 육 년 만에 오백 명이 줄어서 삼천오십팔 명으로 한 오백 명 정도가 줄어듭니다.
자, 굉장히 지금 생각해 보면은 뭔가 공동체를 위한 결정이었다라기보다는 정치적인 결정이었죠. 그래서 이천 년대 초반에 삼천오백칠 명이었던 의사 정원이 육 년 만에 삼천오십팔 명으로 오백 명이 줄어든 상태에서 이천육 년에 확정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이천육 년부터 지금까지 십팔 년째 의대 정원은 단 한 명도 늘지 않았어요. 자, 그 당연히, 당연히 그 사이에 여러 가지 어 뭐 연구와 논란들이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어 일단은 역시 보수 정부였던 이명박 정부 때 이명박 정부 때는 이천십일 년에 의대 정원을 현재 삼천오십팔 명에서 천 명에서 천오백 명 정도, 정도 늘려야 된다라고 하는 정부 보고서가 있었고요. 그 정부 보고서를 작성한 대학이 아마 연대 어, 의과대학일 텐데, 연대 의과대학은 예방의학 정책과 관련해서는 상대적으로 시장 중심적이고 보수적인 톤의 목소리를 많이 내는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진보에서 의사 정원을 늘리, 늘리는 게 아니라 이명박 정부 때 상대적으로 시장 중심적이고 보수적인 톤의 목소리를 내는 정책팀에서 용역을 줘가지고 했더니 의대 정원을 천 명에서 천오백 명 정도 늘릴 필요가 있다라고 이미 그때 이야기를 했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천 명에서 천오백 명을 늘린다고 하더라도 애초에 삼천오백칠 명이었던 의사 정원이 이천 년대 초반에 오백 명 정도가 줄어든 상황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오백 명, 천 명 정도 늘어나는 효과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자, 이제 그런 걸 염두에 두고서 의대 정원이 천 명에서 천오백 명 정도 늘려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자, 지난 문재인 정부 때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서는 좀 더 세요. 그러니까 이만 칠천이백삼십이 명 정도의 수요가 필요하다. 이천삼십오 년이 되면 의사 숫자가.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부터라도 의대 정원을 천 명이나 혹은 이천 명 정도씩 늘려야 이천삼십오 년에 의사가 이만 칠천이백삼십이 명이 부족하니까 지금부터 천 명이나 이천 명 정도를 늘려야 의사 한 명이 양성되기까지 걸리는 기간이 십 년 정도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에 의사로, 의사, 의대 신입생으로 들어오면 그 의대 신입생이 의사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기까지 수련 기간이 한 십 년 정도가 소요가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천 명에서 한 이천 명 정도 늘려야 이천삼십오 년 십이 년 후가 되면 이만 칠천이백삼십이 명의 부족한 의사분을 채울 수 있다라고 하는 보고서도 이제 문재인 정부 때 한국보건사회연구원 보고서로 나옵니다. 자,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조금 보수적이고 그리고 시장 중심적인 목소리를 내는 연구팀, 그리고 조금 진보적이고 약간 시장, 시장에 약간 반하는 보고서를 내는 정책팀이 여러 가지 정도의 연구 보고서를 냈는데 그냥 다 목소리는 똑같아요. 작게는, 작게는 이천삼십오 년이 되면 의사가 한 만 명 정도 부족할 것 같고 많게는 삼만 명 정도 부족할 것 같기 때문에 의대 정원을 확대하는 건 맞는 것 같다라는 게 보수든 진보든 시장을 중히 여기든 아니면 시장에 약간 반대하든 간에 그냥 통상적인 의견의 일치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목소리들을 받아가지고 문재인 정부 때도 의사정, 의대 정원을 확대하려고 했었던 거고 지금 윤석열 정부도 의대 정원을 확대하려고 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누가 방송에 나와가지고 아, 의사가 부족하지 않다라고 주장을 하거나 혹은 의대 정원 확대는 보수 정부의 꼼수라거나 혹은 진보 정부의 꼼수라고 주장을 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분은 조금 사입이다라는 거죠. 자, 의사는 부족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고 커졌고 그리고 의대 정원은 확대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왜 이런 많은 연구자들이 이천삼십오 년이 되면 의사가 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냐면 크게 이제 두 가지 트랙이 있습니다. 자, 하나는 뭐냐면 사람들이 늙어가잖아요. 자, 한국이 고령화 사회, 초고령화 사회로 지금 진입이 되고 있고 이천삼십 년 이상이 되면은 우리 주변에 더 늙어서 아픈 사람들이 많아질 것 아니에요. 자, 늙어서 아픈 사람이 많아지면 그 늙어서 아픈 사람들에게 아픈 사람들이 찾아가야 될 의사의 숫자가 부족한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겠죠. 자, 이게 자연스러운 한 가지 패턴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 나라가 잘 살면 잘 살고 그리고 우리의 생활 수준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다양한 의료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는 것도 사실은 기정사실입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자, 예전에는 전혀 병원을 찾아갈 것 같지 않았던 이슈까지도 지금은 병원을 찾아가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늙어가서 아픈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리고 의료에 대한 수요가 사람들이 잘 살면 잘 살게 될수록 더 많아지기 때문에 그걸 감당할 수 있는 의사들의 숫자가 더 필요해지는 건 당연한 일이다라는 건 아마 여러분들도 고개를 끄덕일 수 있을 겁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트랙이고요. 자, 두 번째 트랙은 뭐냐면 지금 이른바 필수 의료라고 언급되는 것들의 부분에서 의사들이 부족한 부분이 너무나 많아요. 자, 이제 여기서 지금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이 키우시는 분들은 소아과 가서 진료받기 너무 힘들잖아요. 자, 오픈런을 해도 한 시간, 두 시간 기다리는 거 기본이죠. 심하면은 우리 동네에 제대로 봐주는 소아과가 없기 때문에 시-, 상당 삼십 분 이상 운전을 해가지고 다른 동네로 가야 되는 상황도 생기고, 자, 소아과 진료 공백입니다. 자, 그리고 산부인과 진료 공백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심하게 아플 때, 심하게 아파 예를 들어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병원에 실려가서 급하게 큰 수술을 받아야 되는데 어 응급 외과 수술을 할 수 있는 의사 선생님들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자, 흉부외과 수술을 할 수 있는 드라마 김사부 같은 의사 선생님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다 통틀어 가지고 지역으로 가면은 또 지역에 있는 지역에서는 의사 숫자가 부족해 가지고 제대로 진료를 받을 수 있는 의사 선생님들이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고민이 되는 겁니다. 자, 이른바 소아과, 산부인과, 응급외상외과, 흉부외과, 감염내과 같은 사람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킬 수 있는 필수 의료에 종사하는 의사들의 숫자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저출산이라고 하지만은 애는 낳아야 될 테고 애를 낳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면 제대로 보는 산부인과 선생님도 있어야 되잖아요. 자, 그리고 아이가 아파 가지고 큰 수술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데 소아외과 선생님들이 없단 말이에요. 소아외과 선생님도 없, 없어요. 흉부외과 선생님들이 없어요. 그리고 큰 교통사고를 당해 가지고 큰 수술을 받아야 되는데 응급외상외과 선생님이 없어요. 자, 이제 이런 상황들을 타개하려면은 그런 것들을 하는 의사 선생님들이 필요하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그러니까 늙어서 아파, 아픈 사람들이 늘어나고, 그리고 의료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그리고 이른바 필수 의료, 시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킬 수 있는 필수 의료라고 할 만한 곳들의 공백들이 계속 생기고 있고, 지역 의료에도 공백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첫 번째 단추는 양성되는 의사들의 숫자를 늘리는 것 아니냐라는 차원에서 의사들의 숫자가 부족하기 때문에 의대 정원을 늘려야 된다라고 하는 이제 결론이 나온 겁니다. 자, 그러면 다른 나라와 비교했을 때 우리나라의 의사 수나 혹은 의대 정원은 어떤지를 한번 제가 비교하기 위해서 숫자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게 오이시디 평균이랑 비교를 하는 거잖아요. 자, 오이시디 평균 천 명당 환자를 돌보는 임상의수, 임상의사 숫자가 삼 점 칠 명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이 점 육 명입니다. 그러니까 한 명 정도 이제 모자란 상황이에요. 자, 독일 같은 경우에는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서도 천 명당 임상의사 숫자가 사 점 오 명으로 높은 편이에요. 자, 우리나라, 우리나라와 비교하면 거의 두 배 정도 수준이잖아요. 자, 그래서 의사 숫자가 부족하기 때문에 의대 정원을 늘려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이런 통계를 이제 제시를 하는 겁니다. 오이시디 평균과 비교했을 때도 한 명이 모자라고 의사 숫자가 상대적으로 많은 독일 같은 선진국과 비교를 하면 두 명 정도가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야, 이건 의대 정원을 늘릴 만한 이유가 충분하다라고 주장을 하, 하는 겁니다. 자, 의대생 숫자만 놓고 봐도 의대 정원을 늘려야 될 필요성은 있어 보여요. 자, 우리나라랑 인구 규모가 비슷한 나라 중에 영국이 있습니다. 영국. 자, 영국의 의대생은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구천이백팔십 명이에요. 자, 우리나라가 아까 몇 명이라 그랬죠? 네, 삼천오십팔 명이라 그랬죠. 사, 한국 삼천오십팔, 한국 삼천오십팔 명 대 영국 구천이백팔십 명을 비교하면은 영국은 우리나라랑 인구 숫자가 비슷하고 고령화 정도로만 따지면 우리나라보다 오히려 양호한 수준인데도 불구하고 의대생 정원이 우리나라보다 무려 세 배 정도 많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염두에 두면 어떻습니까? 오, 문재인 정부 때도 의대 정원 확대 추진했던, 추진했고 윤석열 정부 때도 의대 정원 확대 추진했던 게 다 맥락이 있고 이유가 있었네라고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는 시민들이 의대 정원 확대를 하기를 원해요. 자, 이제 민주당에서 여론조사를 한 결과인데요. 우리나라 시민들 중에서 응답자의 육십칠 점 팔 퍼센트, 그러니까 세 명 중에 두 명 정도는 의대 정원 확대에 찬성을 했습니다. 왜 시민들이 의대 정원 확대에 찬성을 했을까요? 소아과 오픈런 같은 거 하기 싫다는 거죠. 자, 그리고 아프면 지방에 있어도 좀 제대로 된 치료 받고 싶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내가 크게 다쳤을 때 어, 응급외상외과, 흉부외과의 선-, 실력 있는 의사들한테 수술을 받고 싶다라는 거죠. 내 아이가, 아이가 아팠을 때 소아외과 가서 제대로 된 수술을 받고 싶다라는 거죠. 그 산부인과 찾아가기 쉬운데 산부인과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열망이 이런 여론조사에 이제 반영이 된 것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음, 자, 지금까지 제가 했던 내용들을 이제 정리를 하자면, 어, 의대 정원 확대는 보수 정부 때도 추진을 했고 진보 정부 때도 추진을 했고 민주당 정부 때도 추진을 했고 국민의힘 정부 때도 추진을 했다. 그리고 의대 정원 확대를 둘러싼 여러 가지 연구들을 두-, 들여다봤더니 정치 성향이나 포지셔닝에 상관없이, 그리고 보수 정부였든 진보 정부였든 상관없이 이천삼십오 년 정도 되면 적게는 한 만 명 정도에서 많게는 한 삼만 명 정도 의사가 부족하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 의사 한 명을 양성하는데 십 년 정도의 기간이 걸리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이천이십사 년부터 의대 정원을 최소한 천 명 정도는 늘리는 게 필요하다라는 주장들은 여기저기서 다 공통적으로 하고 있다. 그리고 오이시디랑 비교했을 때도 인구 천 명당 임상의사 숫자가 우리나라가 적은 편이고, 그리고 의대생 숫자만 비교를, 의대생 숫자를 비교해도 영국의 의대생과 우리나라 의대생들을 비교하면 어, 우리나라, 영국의 의대생이 우리나라 의대생보다 세 배 정도 많다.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고려하면 지금 의대 정원을 작게는 오백 명에서 많게는 천 명 정도 확대하는 정책이 맞는 방향일 수도 있다라고 제가 일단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왜 그렇다면은 반대를 하느냐, 왜 논란이 많느냐, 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서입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자, 지금 의사를 늘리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늙어서 아픈 사람들을 지금 늘어난 의대 정원, 지금 늘어난 정원만큼 늘어난 의사들이 감당해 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와, 그리고 그렇게 양성된 의사들이 이른바 지역 의료라던가 필수 의료의 공백을 메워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질 것이라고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그러리란 보장이 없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 한 해 천 명씩 의사, 의대생들을 늘려서 만 명까지 의대생들을 늘려놨는데 십 년 후에 그 만 명이 다 수도권에서 피부과 열어요. 자, 다 수도권에서 성형외과 열어요. 다 수도권에서 뭐 또 뭐가 있죠? 네, 뭐 돈 되는 그런 진료과를 전공을 해가지고 열어요. 자, 그리고 지역에다가 개원을 해야 되는데 다 수도권에 개원을 해요. 자, 이런 상황이 되면, 이런 상황이 되면 가뜩이나 지금 수도권 같은 곳에서는 병원들이 난립해가지고 경쟁이 심한데 애초에 기대했던 효과는 달성하지도 못하고 기존의 경쟁이 심한 과들의 경쟁만 더 부추기는 효과를 낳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저는 충분히 타당성 있는 네, 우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의사들이 바보라서 필수 의료를 기피하고 지역에 안 내려가는 게 아니잖아요. 자, 지역 의과대학 나, 지역 의과대학 나와가지고 거기서 수련받은 의사들도 기를 쓰고 수도권으로 올라오, 올라오려고 하고, 그리고 의대생 신입생 때는 아, 저는 어, 흉부외과를 전공하고 싶어, 흉부외과 김사부 같은 의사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어, 응급외상외과를 전공해서 사람들을 살리고 싶습니다. 저는 소아과를 전공하겠습니다. 산부인과를 전공하겠습니다. 라는 의사들이 의대 졸업생만 되면은 어, 성적에 따라서 밀리지만 않으면은 기어코 피부과를 전공을 하거나 혹은 성형외과 같은 데를 전공하려고 한단 말이죠. 자, 왜냐하면은 그쪽이 가야 자기들이 더 먹고 살만하고 안락해지니까. 자, 그런데 지금 현재 그런 선택을 하는 의사들이 널려 있는데 앞으로 만 명 이상 십 년 후에 더 배출되는 의사들이 그들이 특이해 가지고 지역으로 내려가고 그리고 그런 돈 되는 과들 대신에 돈 안 되고 더 힘든 과들을 선택할 보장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무적, 무작정 의사 숫자를 늘리는 게 어, 지금 정부가 기대하는 그런 효과를 달성하기 위한 최선의 방법이냐라는 부분에서 이제 여러 가지 다른 의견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충분히 어, 타당성 있는 그리고 우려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뭔가 근본적인 대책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십 년 후에 진짜 기형적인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하냐면 의사들의 숫자는 지금보다 만 명 정도 늘어나는데 여전히 지역에는 환자를 돌보는, 지역에 있는 어르신들을 돌보는 의사가 없어요. 그리고 여전히 지역에는 소아과도 없고 산부인과도 없고 응급외상외과도 없고 소아외과도, 소아외과를 담당하는 의사도 없고 흉부외과를 담당하는 의사도 없어서 구급차를 타고 뺑뺑이를 돌다가 사망하는 사례들이 지금처럼 뉴스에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는 의대 정원 확대와 더불어 가지고 무엇을 해야 할지를 우리가 고민을 좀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의대 정원 확대를 둘러싼 논란의 이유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제안을 하자면, 제안을 하자면 이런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은 어, 의사협회 같은 곳에서는 이제 의대 정원 확대를 결사반대하고 이제 나설 겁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의사협회가 의대 정원 확대를 결사반대하고 나선다고 해서 그게 시민들의 지지를 받거나 승리할 가능성 제가 보기에 제로예요. 제로예요. 상처만 엄청나게 입을 겁니다. 시민들의 신뢰도 잃고 또 자기 밥그릇 챙기느냐라고 욕만 먹고 그리고 의사들의 사회적인 권위만 떨어지고 떨어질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어, 여러 가지 이유들을 봤을 때 의대 정원을 최소한 연간 오백 명 수준이라도 확대하는 건 인정한다. 그래서 최소한 이천 년 수준으로는 의대 정원 확대를 한번 돌아, 돌려, 돌려놓자라는 거죠. 자, 이제 그리고 나서 그렇게 배출해 놓은 의사들이 정말 지역에 있는 어르신들을 치료하고 산부인과를 가고 소아과를 가고 감염내과를 가고 소아외과를 전공하고 응급외상외과를 전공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인지를 같이 한번 머리를 맞대고 따져보자는 겁니다.
자, 사실은 그게 의미가 있는 게 그래야 수도권에 있는 동네 병원들 숫자가 늘어나 가지고 지금 동네에 개원한 의사들 밥그릇을 빼앗는 일도 줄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좀 생산적으로 토론이 되어야 지금 의대 정원을 확대를 둘러싼 소모적인 논쟁이 없어지지, 그냥 의사가 필요하니 필요하지 않니, 뭐 의대 정원 확대하면은 머리띠 묶고 결사 반대를 하겠다느니 병원 문을 닫겠다느니, 자, 이런 식의 소모적인 갈등과 소모적인 정쟁으로 가면 어, 공동체를 위해서 뭔가 바람직한 대안이 마련되기보다는 다 서로 상처만 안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시민이 보는 일이 생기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자, 오늘의 의대 정원 확대를 둘러싼 양싸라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싸바.